오늘은 십이월 십칠일 화요일, 음력으로는 십일월 십칠일 을묘일이니까요. 토끼날입니다. 봄날 풀밭에서 뛰노는 푸른 토끼날입니다. 오행상 을묘는 천간과 지지가 모두 그 나무가 오는 형국입니다. 이런 그 나무로 구성이 되어 있는 이 오행에서 또 요일에서 그 화요일이 왔기 때문에 아주 좋은 그 불로 나무를 그 불을 붙여주는 그런 그 상생의 또 형국을 보여줍니다. 을묘의 기운은 그 꽁꽁 얼어붙은 그 겨울을 이겨내고 봄의 그 새싹을 틔우는 또 싱그럽고 또 향기로운 기운입니다. 유해 보이는 그 겉 모습과는 또 아주 대조적으로 내면에는 그 철갑을 두른 듯한 그런 그 강한 욕망과 또 집념이 도사리고 있습니다. 이런 그 외윤의 강의 그 기운을 가득 담고 있는 이 을묘일진에 또 여러분들께서 그 로또를 구매하실 때 그 참고하면 좋은 그 돈복 터지는 그 행운의 방위는 동쪽입니다. 동쪽에 있는 그 로또 판매점에서 또 이런 날은 행운을 가까이 또 여러분들에게 보여줄 것입니다. 추위에 그 잔뜩 그 움츠려 있던 그 겨울의 그 기운이 그 물러나고 따스함이라고 하는 그 양지의 그 기운이 또 뻗치게 된다면 이건 그 극적인 반전의 운세를 뜻합니다. 오행상 을묘는 또 이 천간과 지지가 모두 그 음기운 일색입니다. 이런 그 을묘일진을 우리는 더욱 그 탄력 있는 또 돈복 터지는 날로 또 만들어주기 위해서 여러분들께서는 그 양기운과 그 불기운을 그 불어넣어 줄 필요가 있습니다. 집의 그 남쪽 구역에 그 밝은색 그 쿠션을 둔다든지 붉은색 그 소품을 또 집의 남쪽 불의 구역에 두시게 되면 또 아주 좋습니다. 또 오늘 그 해주시면 좋은 그 돈복 터지는 그 주문도 있습니다. 오늘 그 여러분들께서 해주시면 좋은 그 돈복 터지는 그 주문은 다음과 같습니다. 을묘일 재성 집문이라고 마음속으로 두 번 해주시는 겁니다. 오늘도 여러분들께서 크게 그 돈복 불러드리는 재수 있는 푸른 토끼의 날 화요일 보내시기 바랍니다.